문화 현장입니다. 매주 화요일은 전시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류란 기자입니다.
여드레 동안 분필로 그려 완성한 칠판 벽화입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 작가는 인종분리 정책 시대에 관련한 자국의 역사가 기록되고 잊히는 과정에 주목했습니다.
The choice of chalk as a material also speaks to the impermanence of the material itself, um, but also the malleability of history uh, and memory at large, that it, it's something that can be easily erased.
서울시립미술관이 미디어아트 분야에 특화해 열고 있는 비엔날레 미디어시티 서울이 올해로 구 회째를 맞이합니다. 문명과 역사에서부터 미래 사회에 대한 전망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주제를 다룹니다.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이 개관 삼십 주년 기념 특별전을 열었습니다. 거대한 천막으로 만든 성스런 산을 향해 떠있는 우주 비행선, 백남준의 비디오 설치 위로 얽이고 설킨 이승택 작가의 떫은 밧줄 등 작품 오백육십여 점이 해석, 순환, 발견이라는 주제로 나뉘어 공개됩니다.
어떤 작품을 하나의 생명체로 보고 그 생애 주기를 보는 전시입니다. 그래서 달은 차고 이지러진다라는 제목은.
작가의 고향인 제주의 숲과 바다를 촬영했습니다. 대부분 새벽녘 시간 비가 그치고 난 후 맑고 깨끗한 순간을 담았습니다. 웅장한 숲을 옮겨온 듯한 대형 규모의 프린트와 청각 자료를 설치해 듣는 전시를 시도했습니다. SBS 유란입니다.